오늘은 오팔 게이트 형님 집에 사과밭 구경하러 왔습니다. 볼게요. 또 집도 아주 이쁘게 잘 장착을 해서 보기도 좋습니다. 가끔 피곤하고 할 때 와가지고 휴식도 취하고, 가끔 상황이 좀 안 좋으면 주무시면서 사과밭을 관찰하고 한답니다. 좋습니다. 아, 요 사과가 아리수입니다. 아리수. 삼 년생인데 지금 사과 달린 건 대충 볼게 한 짝은 달릴 것 같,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리수 사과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농장 형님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 말씀 해 주십시오. 이 사과밭에 와서 또 가, 아, 아리수 일 년생, 삼 년생이죠. 원래 삼 년생인데 오늘 익히 많이 달렸습니다.
아유, 뭐, 또,
오늘 날이 덥답니다. 그래도 뭐.
뭔다.
습관적으로 맨날 덥다 합니다. 예. 아리수입니다. 아리수. 이, 요 사과밭이 감홍입니다. 감홍. 사과 무척 달렸습니다. 무척. 삼 년생인데 무척 달렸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, 여덟, 아홉, 열. 한 오십 개 정도 달린 것 같습니다. 뭐 영상이 길고 짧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와서 촬영했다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도 뭐 과수원에 풀도 없고 아주 관리를 잘해가지고 참 보기 좋습니다. 원래는 여기 삼 년생인데 감홍 예상이 뭐 우리 형님께서는 사백 짝이라는데 제가 봐서는 오백 짝 정도 따지 않겠나 싶습니다. 오백 짝. 한 짝에 십만 원씩 밀어서 오천만 원 생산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사과밭도, 나무 사과밭도 자꾸 구경을 해야지 나도 모르게 재배하는 기술이 상승되지 않겠나, 상승되는 게 아니고 더 업그레이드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말로 물반 고기반이라고요. 물반 사과 반입니다. 나무보다 뭐 사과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엄청 달렸습니다. 뭐 자주 말씀드리지만 삼 년생입니다. 삼 년생. 아, 사과 삼 년생에 이래 달리면 참 보기도 좋고 농사 짓는 힘도 날 것 같습니다. 지나가던 손님이 해바라기가 손님이 따라왔네요. 그래 잘 크고 있네. 아, 사과밭 진짜 보기 좋습니다. 이제 원래 돈 다 써도 못합니다.
야, 감홍사과의 특성이 이렇게 사비가 많이 끼는 것이 좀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거나 마나 뭐 사비가 끼든 하여튼 뭐 사과가 너무 맛있어서 뭐 전국에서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일 퍼센트밖에 드시질 못하고 있답니다. 아직까지. 그 사과, 우리 문경사과, 감홍사과를 소비자들, 도시 소비자들이 맛을 보면 자기 집에 있는 사과는 버린답니다. 맛이 없어서. 그만큼 문경의 감홍사과가 유명하다고 볼 수 있겠죠. 오늘 뭐 비도 올라 하다가 비 안 와서 오늘 뭐 영상도 좀 오래 찍어 봅니다. 햇빛 나면 그것도 못 찍는데 오늘 한번 영상 많이 찍어 봅니다. 좋습니다. 보기 좋습니다. 이거 뭐 다 팔 때 됐습니다. 이게. 얼마나 굵은데 이거 다 팔 때 됐어요. 아우,
이거 봐요. 이거 좀 봐. 이 감홍 이거 한 봐, 이게. 예.
아우, 감홍 크다고 지금 뭐, 우와, 진짜 왔답니다. 왔다. 한 나무에 한 짝씩 땄을 때 한 오, 오백 짝 예상합니다. 오백 짝. 아, 여기다 뭐 웅덩이를 파놨는 거에 샘을 파놨습니다. 오, 물이 많네요. 개구리 한 마리 빠져가지고 하늘을 쳐다보여 하늘이 그렇게 적다는 거를 개구리 올챙이절 뭐 생각 못한다고.
이거 콩 심어놓은 거 안 된다, 이거.
야, 원래 감홍밭 와가지고 손님으로 와도 아주 힘이 납니다. 아유, 나무 사과밭에 와도 이렇게 사과가 많이 달리고 생산성이 많이 느껴지면 어, 이렇게 촬영하는 사람도 참 재미가 있죠. 재미도 있고. 아유, 내가 봐도 원래 뭐
거기 딴에도 두 개짜리가 떠요. 아유.
사과 많이 따면 뭐 좀 주겠지요 뭐. <laughs> 아, 참 좋습니다. 사과밭. 감홍나무가 한 오백 주 이상 되는데 지금 달려있는 상태로 봐서는 한 나무에 한 짝 대략 십오 킬로그램 환산을 해서 대략 한 오 다이 기준으로 하면 한 짝은 다 딸 것 같습니다. 비가 오고 나서 옆밭에서는 지금 뭐 열심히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
오늘 영상 끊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알죠? 안 누른 사람 아주 계속 버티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. 나무 영상 보면 고생 많은데 그냥 꾹 눌리면 짜장면 값도 나올 것 같아요. 그렇게 꼭 눌리세요.